어, 어. 자, 안녕하십니까. 예, 주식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솔트록스라는 종목으로 오늘 상당히 음, 뭐 두 자릿수 시초가에 두 자릿수 수익 봤습니다. 로봇주죠. 어, 솔트록스, 솔트록스 로봇주인데, 로봇주인데 로봇주가 지금 계속 강해요. 어. 이번 주 지금 월요일 강했고 오늘도 강했고, 로봇주가 월요일, 화요일 그리고 내일도 강할 것 같아요. 내일도. 음. 그만큼 관세, 이 전쟁에 따른 관세 리스크에 따른 어, 시장의 부담감이 어떤 종목군을 우리가 좀 투자를 해야 될까 했을 때 상승 모멘텀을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건 로봇주다. 음. 로봇주다. 우리가 이 지점에서 오늘은 솔트룩스로 재미를 봤는데, 그럼 내일은? 음. 내일도 근데 로봇주입니다. 내일도. 내일도. 오늘 지금 보시게 되면은 클로봇이 대장이었죠. 오늘의 대장은 클로봇입니다. 장 초반에 그렇게 좋은 움직임이 나와주진 않았어요. 약간 좀 눌리나 눌리나 했는데 상당히 의미 있게 갔죠. 상한가 마감했어요. 상한가를 마감을 했는데 에, 오늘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의 거래대금이 어, 거의 오천억 가까이 터졌습니다. 거래대금이 오천억 가까이 나왔어요. 거래대금이 오천억 가까이.
거래대금이 오천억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클로봇과 같은 섹터에 엮여 있는 후속 종목들이 내일은 강하게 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클로봇을 노리는 게 아니고요. 음, 내일은 클로봇을 노리는 게 아니고 그 아래쪽에 있는 종목을 노리셔야죠. 오늘장 우리 같이 보자면은 솔트룩스가 가장 강했어요. 로봇 중에서. 그렇죠, 시청자분들. 솔트룩스가 가장 강했고 두 번째가 클로봇 제외예요. 피엔에스 미케닉스예요. 피엔에스 미케닉스. 세 번째가 바이브 컴퍼니, 네 번째가 에브리봇, 다섯 번째가 오브젠인데, 일단 오늘 두 자릿수 이상 올라간 종목 위주로 내일장 제이의 클로봇을 우리가 한번 찾아보자고요. 음. 클로봇이 대장을 잡았기 때문에 클로봇을 제외한 솔트룩스. 솔트룩스는 오늘 우리가 수익 났죠. 솔트룩스 빼고, 그럼 피엔에스 아니면 바이브 컴퍼니 아니면 에브리봇, 오브젠 정도예요. 이 안에서 찾아보면 돼요. 이 안에서. 오브젠 같은 경우에는 오브젠 같은 경우에는 예, 오늘 대장인 클로봇이 클로봇이 오늘 거래대금 사천팔백억. 음. 오브젠은 오늘 거래대금이 야, 너무 잡주다. 그쵸? 십칠억 정도. 음. 오브젠은 십칠억. 에브리봇은 에브리봇이 그래도 좀 괜찮아요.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받쳐줘야지만 여러분들이 매수도 할 수 있고 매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한 육백억 정도. 음. 에브리봇은 육백억. 사이맥스 몇 종목 안 돼요. 사이맥스 같은 경우에도 한 삼백억 정도. 그렇죠. 그리고 사면도 있죠. 사면. 그리고 사면도 있어요. 사면. 사면도 한 이백억 정도. 제가 명확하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거예요.
내일장 로봇주 단타 우선순위는 음, 우선순위는 일 번은 사면이에요. 일 번은 사면. 일 번은 사면. 아시겠죠? 일 번은 무조건 사면입니다. 사면. 오늘 거래대금도 이백억 정도 터졌고, 그리고 이 종목 보시게 되면은 다른 종목들이 오늘 조금 강하게 상승할 때 갭상승을 했거든요. 아, 다른 로봇주들이 갭상승을 했는데 이 사면은 갭상승을 한 게 아니에요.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갭상승 안 시키고 꾸준하게 들어올렸어요. 장대 양봉 나온 이후에 꾸준하게 우상향 시켜줬어요. 음. 동시호가 마감 칠 때도 호가 상황도 상당히 좋았고요. 그러니까 일 번은 사면입니다. 일 번은 사면. 내일 단타로 봤을 때. 내일 단타로 봤을 때 일 번은 사면. 이 번도 한번 같이 찾아보죠. 이 번도. 아, 해성에어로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사면에 비해서 윗꼬리가 나와버렸죠. 그렇죠? 해성에어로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윗꼬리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얘는 단타로 조금은 적합하지 않아요. 내일장. 예. 왜냐하면 우리가 분봉으로 봤을 때 이 칠천팔백삼십 원짜리 맞고 떨어지거든요. 오늘 종가도. 종가도 칠천삼백팔십 원짜리 맞고 떨어지는데 내일장에서 약간은 한 번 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아시겠죠? 음. 얘는 제외시키고, 삼 번은 케이엔알 시스템 일봉부터 한번 봐보죠. 케이엔알 시스템도 괜찮네요. 어, 거래대금도 이백억 이상 나와주고 꼬리 없이 이쁘게 마감시켜놨어요. 어, 월봉으로 보더라도 아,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상당히 지금 많은 자리이고, 월봉으로 보더라도 삼만 오천 원 이상 땅에서 놀던 주가가 지금 만 천 원이잖아. 그러면 추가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이 있죠. 일봉으로 봤을 때는 윗꼬리도 없는 차트이고, 분봉으로 봤을 때도 역시나 장 종료하는 동시호가에서 또 한 번 갭을 띄워주고 끝났고, 두 번째 종목은 잘 기억하고 내일 대응해보세요. 케이엔알 시스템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케이엔알 시스템. 한 종목만 더 뽑아, 더 뽑아보도록 하죠. 아, 사이맥스는 볼장 다 봤고, 에브리봇도 조금 별로고, 에스피 시스템도 별로고, 포메탈도 별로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가 이틀 전에도 우리 시, 어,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아, 지금 좀 따라 들어가긴, 따라 들어가기엔 너무 부담스럽죠. 어, 종목 지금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자리여가지고, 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계속적인 신고가 갱신 자리라 이제 와서 매수하기엔 부담스러운 자리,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외해버린다면은 몇 개 없어요. 일단 이 두 종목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삼현, 케이엔알 시스템 두 종목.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삼현 그리고 케이엔알 시스템입니다. 삼현 같은 경우에는요. 삼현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께서 잘 아셔야 되는 게 고객사가 현대예요. 현대. 현대가 지금 로봇 사업에 상당히 사활을 많이 걸고 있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조금 뭐 뉴스 기사나 로봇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음. 써드릴게요. 삼현의 고객, 고객사는 현대자동차, 어. 그리고 기아자동차, 그리고 한화시스템. 그러니까 주요 대기업들이 다 고객사예요. 고객사. 그리고 한화비전, 대동, 대동그룹사들. 음, 대동그룹사들. 일단 이 부분이 좀 확인되죠. 어떤 부분이냐? 야, 고객사가 상당히 빵빵하다. 아, 이 삼현이라는 종목의 고객사가 상당히 빵빵하다. 음. 고객사가 빵빵하다는 건 뭐죠? 이 기업의 가치가 우상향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음. 그리고 아, 우리가 월봉으로 봤을 때도 주가의 상승 여력이 상당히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공간, 스페이스가 상당히 큰 종목이다. 육만 구천 원짜리. 어. 종목의 눈에 보이는 고점으로는 육만 구천 원짜리 종목이 현재 그 가격이 얼마냐고요. 만 삼천 원짜리죠. 만 삼천 원. 음. 텐배거가 가능한 종목이죠. 이런 종목이. 삼현 같은 종목이 텐배거가 가는 종, 가능, 가능한 종목입니다. 텐배거가. 오늘의 주가 역시도, 오늘의 주가 역시도 기타 뭐 다른 로봇주에 비해서 크게 갭상승 시키지 않고, 음, 크게 갭자리 안 나와주고, 장 초반에 장대 양봉 한번 들어올렸죠. 장대 양봉에 한 삼십 퍼센트 가격 지켜내면서 주가는 우상향 시켜줬습니다. 우상향. 장마감 동시호가도 좋고요. 단타로 보셔도 좋고, 사면은, 음, 사면은 단타로 보셔도 좋고 스윙주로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어. 단타로 보셔도 좋고 스윙으로 가져가셔도 좋아요. 꼭 관심 갖고 사면에 투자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어, 케이엔알 시스템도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케이엔알 시스템, 케이엔알 시스템 로봇주죠. 음, 로봇주인데 왜 얘가 지금 잘 가고 있는지. 오늘 일단 케이엔알 시스템은 동시호가에서도 갭상승으로 끝내놨습니다. 아, 동시호가에서 주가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이죠. 동시호가에서 또 갭으로 띄워서 끝내놨어요. 근데 사면보다 예, 호가의 움직임은 좋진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일 번이 사면이라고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이 사면이고 이 번이 케이엔알 시스템이다. 아, 근데 케이엔알 시스템도 고객사가 상당히 좋아요. 음, 주요 고객사가 얘는 포스코, 그리고 현대차, 어, 그리고 엘아이지넥스원 좋죠. 어, 그리고 조선사들 대우조선, 그리고 두산중공업까지, 원전까지 다 끼고 있어요. 다 끼고 있어. 음. 하나의 특징은 이 부분이에요. 케이엔알 시스템은 자, 국내에서요. 음, 유일하게 유압 로봇 제품을 음, 유일하게 유압 로봇 핵심 제품 어, 풀 라인업 구축입니다. 음, 그러니까 실체가 있는 기업이죠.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유압 로봇 핵심 제품에 대해서 풀 라인업을 구축해 놓은 기업이에요. 실체가 있는 종목이죠. 케이엔알 시스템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장마감 동시호가에서도 갭상승 마감해 놓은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월봉으로 봤을 때도 이 종목 역시나 올라갈 수 있는 스페이스가 상당히 많아요. 어. 이십사 년도에 상장했는데 삼만 팔천 원짜리 종목이잖아. 삼만 팔천 원이었던 종목이 지금 만 천 원이에요. 만 천 원. 만 천 원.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자리인데, 이 부분을 우리가 다시, 어, 다르게 조금 보자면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렇죠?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많은 종목이잖아요. 상승 재료가 있을 때. 상승 재료는 발생했죠. 지금 시장에서 관세 리스크 때문에 결국 로봇주로 모든 수급이 쏠리고 있다. 이게 상승 재료죠. 일봉상 보더라도 이 종목의 지금 가장 큰 악성 매물대가 이 라인이잖아요. 지난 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사일 윗꼬리 자리. 응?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달 윗꼬리 자리. 이 자리잖아요. 이 자리. 만원 초반단. 오늘 강하게 돌파했죠. 그죠? 차트 조금 구체적으로 보자면은 오늘 강하게 돌파해놨잖아요. 이 자리. 강하게 돌파하면서 악성 매물대 상단 자리에 종가 마감 시켜놨죠. 분봉으로 보자면 어떻게 됐다? 그리고 나서도 한 번 더 갭자리를 띄워줬다. 아, 그리고 나서도 한 번 더 갭자리를 띄워줬다. 악성 매물대 자리도 지금 돌파를 해버렸고, 매물대 자리도 돌파를 해버렸고, 섹터의 분위기도 좋, 좋고, 눈에 보이는 그 다음 악성 매물대 자리는 이 자리예요. 만 육천 원 이상단. 만 육천 원 이상단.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는 자리예요. 이 종목은. 응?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음, 케이엔알 시스템은 오늘 종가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 상방 열릴 수 있는 구간입니다.
지난 이십사 년, 음, 이십사 년 구월 매물대 돌파한 자리이고 단타도 좋고 스윙도 좋고 관심 갖고 투자해 보십시오. 관심 갖고 투자해 보세요. 아시겠죠? 오늘 제가 로봇주 두 개 말했습니다. 사면, 일 번은 사면이다. 그래도 일 번 사면, 이 번 케이엔알 시스템. 음. 이렇게 제가 고객사부터 다 설명해 드렸었죠. 케이엔알 시스템 그리고 사면. 근데 일 번은 사면이고 이 번은 케이엔알 시스템이다. 단타로도 좋고 스윙으로도 좋다. 투자해 보셔라. 음. 자, 그리고 지금 방송창 왼쪽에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보이죠? 오늘 아침에 뭐 솔트룩스 공략에서 수익 났고, 그죠? 뭐 수익 자랑도 이렇게 올라왔는데, 장중에 혼자 매매하기 외롭다. 아니면 뭐 사면이든 케이엔알 시스템이든 장중에도 정보를 조금 같이 공유해보고 싶다, 같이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 클릭하시거나 댓글 확인하셔가지고요. 어, 저희 텔레그램 방 링크 타고 어, 무료 텔레그램 주식 공부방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